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던 소병철 의원이 오늘 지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구체적인 불출마 이유를 밝혔습니다. 소 의원에 대한 지지세가 어디로 향할지 주목되는 가운데 분구 가능성까지 커지면서 순천 선거판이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자신의 지역구인 순천에서 기자회견을 연 소병철 의원은 총선 불출마를 결심한 이유로 유력 주자인 신성식 후보를 거론했습니다. 과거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에서 기권하는 등 부적절한 행동을 한 후보와는 경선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후보와 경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의 삶의 존재 가치와 자존심을 박살내는 것이라고.
소 의원은 또 순천의 정치가 부패로 얼룩졌다며 노관규 시장의 문자 메시지 등을 공개했고 관권 선거와 관련된 고발을 취하하지 않겠다며 강경 대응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향후 행보와 관련해서는 아직 특정 후보를 지지할지 생각한 적은 없다면서도 여지를 남겼습니다.
뜻을 같이 하는 분이 있다면은 당연히 저는 선거운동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 의원에 대한 지지세가 어디로 향할지가 선거판의 새로운 변수로 떠오른 가운데 순천의 단독 분구 가능성까지 점쳐지면서 후보들의 셈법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각 캠프는 구도심 중심의 갑지역구와 신도심 중심의 을지역구 가운데 어느 곳이 유리할지 고심하는 한편 선거 공약에 대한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순천 을이나 광양에 최근 민주당이 영입한 정한중 교수의 전략 공천설도 나오고 있어 긴장 상태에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획정도 그렇고 전략 공천도 그렇고 컷오프 결과도 그렇고 정해진 게 아직 한 것도 없고 다들 시시세세하고.
후보들의 출마 지역과 경선 대진표 등 지역 선거판에 큰 변수가 될 선거구 획정안은 내일 정개특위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네, 여수시의회 의정활동비 결정을 위한 시민공청회가 오늘 여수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은 20년 동안 동결된 의정활동비를 현실화하자는 의견과 다른 지자체의 사례를 참고해 적절한 인상폭을 결정하자는 의견 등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여수시민협은 논평을 통해 경기 침체 등으로 시민들의 삶이 어려운 상황을 고려할 때 월 40만 원을 한꺼번에 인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공청회 내용 등을 토대로 다음 달 4일 2차 회의를 열어 인상 여부와 인상폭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석가모니의 일생을 담은 순천 송광사 영산회상도와 팔상도가 국보로 지정됩니다. 문화재청은 조선 후기 팔상도를 대표하는 두 불화를 보물로 지정한 지 20여 년 만에 국가지정문화유산 국보로 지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산회상도와 팔상도는 송광사 영산전에 봉안하기 위해 각각 한 폭과 8폭이 일괄 제작됐으며 현재는 송광사 성보박물관에 전시 중입니다. 문화재청은 각 폭이 통일된 필선과 색채를 유지하고 시공간의 전환을 자연스럽게 처리하는 등 구성과 표현에 있어 예술적 가치가 뛰어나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에 반발하는 전공의들의 사직이 잇따르면서 지역 진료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자체 관리 병원인 4곳의 전공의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는 등 대응에 나섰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남권 응급의료센터인 목포 한국병원. 평일 낮 시간인데도 진료를 받으려는 지역민들로 가득합니다. 의과대 정원 확대에 반대하는 전공의 집단행동이 계속되면서 2차 병원으로 환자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목포 한국병원과 순천 성가롤로 병원 등 도내 권역응급센터의 응급실 내원 환자가 평소보다 8.1% 증가하면서 대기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타협을 해가지고 좀 원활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검사 1시간 기존에는 걸렸거든요. 근데 지금 이 대란이 일어나고 나서 뭐 보통 서너 시간 정도 기다리니까 환자들도 굉장히 힘드시고 또.
26일 기준 전남 지역 전체 수련병원 5곳의 전공의 126명 가운데 사직서를 제출한 건 73%인 92명. 전라남도는 이 가운데 복지부 관할인 화순 전대병원을 제외한 4개 병원 13명에 대해 오는 29일까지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의료 공백을 줄이기 위해 공공의료기관의 평일 근무 시간을 2시간 연장하고 응급의료기관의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만에 하나 개원의까지 집단 휴진을 했을 경우 외래 환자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서 도내에 있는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의 평일 진료 시간을 확대해서 운영해 줄 것을 지금 현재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한편 정부는 업무 개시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공보의 등에게 최대 석 달의 의사면허 정지 등 강경책을 펼칠 예정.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에 의료계의 반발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면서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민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순천시가 전국 최초로 제시한 지역 완결형 공공의료 시스템이 내년 초 본격 가동될 전망입니다. 열악한 지역의 의료 환경 개선에 대한 기대도 크지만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들도 적지 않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이 집계한 지난 2022년 중증 응급질환 전원율은 순천이 10.7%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급성 심근경색, 급성 중증 외상 등 4대 급성기 중증 응급질환 전원율도 순천이 15.3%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순천에서 응급처치나 진단을 받은 뒤 치료를 받기 위해 다른 지역의 대형 병원으로 옮겨지는 사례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도시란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집계 결과입니다. 그래서 순천시가 제시한 방안이 바로 순천 지역 완결형 공공의료 시스템. 지역 병원들을 연결해 대학병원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건데 그 중심점 역할을 하게 될 공공보건의료재단은 내년 3월 설립돼 본격 운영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 의과대학이 설상 올해 순천대학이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그 병원을 짓는다든가 그 과정에서 최소한 10년 정도 이렇게 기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그 기간 안에 그래도 이 의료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 순천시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다.
하지만 앞으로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중증 외상센터, 중증 심뇌혈관질환센터, 소아응급실 등 최종 치료율을 높일 수 있는 전문 의료 시스템의 구축이 선결과제입니다. 이와 함께 정주 환경이 수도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열악한 상황에서 전문 의료진들을 확보하기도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특히 각각의 의료진들 간 협업도 필수적인데 지역의 열악한 의료 현장 속 돌발 변수들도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A라는 병원에서 일을 하다가 B병원에 내가 볼 수 있는 환자가 생겼을 때 B병원으로 이동을 해서 진료를 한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추가적인 시간까지 이렇게 감당을 하면서 운영을 하는 것이 과연 쉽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남의 의과대학과 부속병원 유치 움직임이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지 못한 채 답보 상태에 놓인 상황. 지역의 급한 의료 공백을 다소나마 해소해보자는 취지로 시도되고 있는 순천 지역 완결형 공공의료 시스템 구축 사업이 현실적 대안으로 성과를 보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김대중 교육감의 공약인 전남 학생교육수당이 올해부터 지급되는 가운데 다음 달 4일부터 10일까지 수당 신청 기간이 운영됩니다. 전남 꿈 실현 공생카드로 명명된 전남 학생교육수당 복지상품카드 신청은 전남교육청 누리집에서 할 수 있으며 지급 대상자로 확정되면 카드를 우편 또는 직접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은 16개 군 지역 초등학생에게는 1인당 매월 10만 원, 무안군과 5개 시지역 초등학생에게는 1인당 매월 5만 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오는 주말 순천시 매곡동 일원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탐매축제가 열립니다. 순천시 매곡동 탐매축제는 오는 2일 홍매향 가득한 K디즈니 순천이란 주제로 매혹적인 선홍빛으로 물든 1200그루의 홍매와 함께 페이스 페인팅, 매실차 시음, 웹툰 타임머신 체험 등 풍성한 프로그램들로 채워집니다. 이와 함께 음악 콘서트, MZ 콘서트 등 3대가 함께 즐기는 소통과 화합의 한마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5월 열리는 고흥 우주항공축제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실무 추진단에 참여하고 누리호의 실물이 전시되는 등 차별화된 축제 전략으로 추진됩니다. 고흥군은 최근 제14회 고흥 우주항공축제 실무추진단 회의를 갖고 지역 경제에 보탬이 되는 성공 전략과 함께 누리호 실물 전시와 우주여행 미디어 아트 등 우주의 꿈이 실현되는 모습을 축제에 담는다는 운영 방안을 집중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우주항공축제는 위대한 인류의 비상, 지구인에서 우주인으로 Welcome to 고흥이란 주제로 오는 5월 4일부터 6일까지 사흘 동안 나로 우주센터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지난해 전남에서만 꿀벌 16만 군이 폐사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꿀벌 실종 사태는 양봉 농가뿐만 아니라 벌에게 수정을 맡겨야 하는 작물 재배 농가에게도 타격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벌의 수명을 늘려주는 스마트 벌통이 도입돼 한 줄기 희망이 생겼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고흥 스마트팜 혁신밸리의 한 온실입니다. 꽃가루를 묻힌 벌들이 벌통을 수시로 들락날락합니다. 일반 벌통과 달리 카메라와 센서가 달린 스마트 벌통입니다. 벌통 내부 온도와 습도, 벌의 활동량까지 벌통에 관한 온갖 정보를 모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외부 온도에 따라 열선과 환기팬이 작동해 자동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토마토 재배 2년 차인 청년농 유지원 씨. 스마트팜 온실 입주 첫 해에는 벌 관리를 못해 애를 먹었는데 지난해 9월 스마트 벌통을 들이고 나서는 한결 관리가 수월해졌습니다.
전에는 이 줄 한 줄에 서서 한 5분 동안 서 있으면서 벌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가면서.
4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온실에서 지난해 10월부터 12월까지 3개월간 수확한 토마토는 17톤. 스마트 벌통이 도입된 뒤 토마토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13% 늘었습니다. 벌의 생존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이 고흥을 비롯해 전국 200여 곳에 스마트 벌통을 설치해 연구한 결과 벌의 수명이 68일 더 늘어났습니다. 일반 벌에 비해 활동성도 1.6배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제성을 분석해 보면은 딸기 같은 경우는 약 하우스 한 동당 한 113만 원 정도, 토마토 같은 경우는 약 100만 원 정도의 추가 소득.
하지만 상용화하기 위한 가격 경쟁력 확보 등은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은 스마트 벌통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을 낮추고 일반 양봉 농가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장 활성화를 위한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이 열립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세계박람회장 활성화를 위한 우수 제안을 선정하고 올해부터 본격 추진되는 마스터플랜의 주요 도입시설 수요에 반영하는 등 국민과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박람회장을 만들기 위해 오는 4월 19일까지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항만공사는 이번 공모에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 등 3개 분야에 걸쳐 실현 가능성과 창의성, 지역 친화도, 효과성 등을 기준으로 우수 제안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문화관광 해설사가 함께하는 낮과 밤이 빛나는 광양시티투어가 다음 달부터 본격 운영됩니다. 광양시티투어는 최근 통합 예약 시스템을 구축하고 기존 순천역에서 출발하는 코스 외에 광주 유스퀘어에서 출발하는 광역 코스를 신설해 접근성과 선택권을 높였으며 역사 힐링과 야경, 단체 투어 등 관내와 광역 코스로 각각 운영될 예정입니다. 광양시는 이전보다 확대 운영되는 시티투어가 연중 관광객을 유인하는 체류형 관광을 견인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도 도모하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 정리해드리는 생활포커스입니다. 최근 비가 이어지는 등 이상기후로 겨울 작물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광양과 보성 등 5개 시군 132개 농가에서 겨울 작물이 침수되거나 일조량 부족으로 농작물 생산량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흥군이 3월 1일부터 10일까지 과역 삼겹살 백반거리 SNS 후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기간 삼겹살 백반거리에서 식사를 하고 고흥 관광 이벤트 페이지에 신청하면 선착순 700여 명을 대상으로 영수증 금액에 따라 20% 상당의 모바일 커피 쿠폰을 발송합니다. 창단 30년을 맞은 전남 드래곤즈가 이번 주 주말 K리그2 2024 1라운드 경기를 치릅니다. 전남은 오는 2일 청주 종합운동장에서 충북 청주FC와 시즌 첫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아침 기온 0도로 출발해 한낮 기온은 11도까지 올랐는데요. 내일은 일교차가 조금 더 커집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순천이 0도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은 12도까지 오르면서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으로 커지겠습니다. 이런 날씨에 감기를 조심하셔야겠고요. 목요일인 모레는 아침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하늘에는 내일도 구름 많은 가운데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모레는 전남 전 지역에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아침 기온 여수가 3도, 고흥, 광양 1도, 순천 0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추워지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여수가 11도, 그 밖의 지역은 12도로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0.5에서 1m, 먼바다에서는 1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여수의 내일 만조 시각은 오전 11시 15분, 간조 시각은 오후 5시 12분입니다. 지금까지 생활포커스 송유라였습니다.